되게 재밌는 댓글들이 많네요.
예나 오늘 안 잔다고 했어. 아닌데요. 전혀 안 졸려요.
꿈을 꾸면 계속 똑같은 꿈이 반복해서 나와요. 무서워요. 근데 정말 자기가 계속 생각하는 거 꾸고 이제 생각하고 자잖아요. 그러면 그게 꿈으로 나온다요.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그럼 아이즈원을 생각을 많이
맞아요.
아니, 저 얼마 전에 멤버들이 자꾸 꿈에 나와요.
해보면,
저 그저께는 채원 언니랑 중국 여행 갔다 왔고, 어제는 은비 언니랑, 저 항상 꿈을 꾸면 퀘스트를 하거든요.
너,
그러니까 꿈속에서 뭔가 미션이 있어요, 항상.
어머,
약간 챌린지 이런 걸 하는데, 은비 언니랑 방을 같이 써서 그런가?
응.
어제는 은비 언니랑 어디 갔다 왔어요, 꿈에서.
나랑은?
<laughs> 방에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나랑은?
예나 언니는 한 번도 꿈에 안...
아, 너였나?
왜요?
아, 아니다. 너였나? 너가 내 꿈 꿨다고 한 번 말했는데 내가 그거 맞나?
<gasps> 나 예나 언니 꿈 꾼 적 있어.
그거 맞지? 그 충격적이던 거.
네.
그래서 내가 짜증나서 막 듣기 싫다고 나가라 그랬던 거.
언니, 제가 더 충격이었어요.
네가
저 아침에 일어나서 얼마나 놀랬는데요, 제가. 진짜인 줄 알고. 여기.
김민주가 제 꿈 못 꿨는지 아세요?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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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야, <laughs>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아니, 그건 그런 꿈이 아니었잖아요.
나도 뭘 그런 꿈이야.
<laughs> 당황, 당황, 진짜 당황, 진짜 당황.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이걸 얘기해도 되는 건가? 아니, 아니야.
어?
이 정도는 잠깐만.
아휴, 아휴, 알았어.
한번 쳐보고.
어떻게 쳐봐, 그냥.
<laughs> 막 꿈풀이 했는데 막 제가 예나 언니 막 좋아하고 이런 거 뭐.
어휴,
물론 좋아하지만.
수습하네.
요 녀석 봐라. <clears throat> 무슨 꿈인 줄 알아?
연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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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놈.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뭐 유진이한테 먼저 말했지.
아, 다 들리잖아요.
와, 찐사랑이구나.
아, 무슨 찐사랑이
찐사랑이었구나.
일을 하랬더니 무슨
아니야.
너 요즘에 나 그렇게 좋다고 좋다고 하더니.
사랑을 하고 있어.
잠깐만, 좋은 거래요.
<gasps> 와, 댓글 대박.
좋은 거래요.
하나 대박.
아, 지금 네 명 다 다른 거 아냐고.
봐봐. 어제의 비 때문에 오늘까지 젖어있지 말고 내일의 비 때문에 오늘부터 우산을 펴지 마라.
와.
어머.
힘내세요, 고민 있는 여러분들. 와, 어떻게, 뭐, 시인이세요?
어,
어머.
멋있다.
오, 오, 진짜 막.
어, 은비 언니.
언니 어디 갔다 왔어요?
급한 불을 껐나봐요, 언니가.
그래서 민주가 그때 꾼 꿈이 뭐였냐면요.
지금 방에. <laughs>
아, 잠깐, 잠깐, 잠깐. 이건 좀, 좀 그래요.
알았어.
제가 이제 잠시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아.
언니 저희도 슬슬 이제 마무리하려고 했었던 시간이라. 네, 한번.
절 버리지 않았네요.
은비.